야, 상대 픽 이상한데 다치가 안 나는데?
Hello. Hi.
뭐냐 이거?
A few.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괜찮은 거 맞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해, 왜 게임이 이러는 거야? 천천히 해 얘들아. 이거 지면 진짜 개쪼인 거 알지? 안녕하세요. 첫 판부터 미드렌렉이라니. 상대가 아리라니. 아리를 한다고 근데? 아리 장인인가? 상당히 오랜만에 만나보는 것 같은 느낌인데. 가자. 그 안에 누구냐고요? 이상한 에코 늙은 버전이 이렇게 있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 다 태웠는데? 그거 아리 경험치 조졌는데? 라인 푸시하고 와가지고 합류하다가 아리 경험치 많이 놓쳤다. 뭐야? 슈발. 2렙 때 매혹을 찍었다고? 미친 아리 뭐야 이거.
아군이 당
그쪽으로 오지 말지. 아리 안 보이는데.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렉사이 노플이라며. 렉사이 플래시 있잖아. 팀한테 낚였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뭐야 이거 레드 때문에 잡았다 이거. 원래 처형인데 게이득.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노플 노궁이라 잡아야죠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달합니다. 미두 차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oughs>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clears throat> 좋았다 좋았다. 첫 판부터 기분 좋게 승리. 뭐야? 야, 상대 픽 이상한데 다치가 안 나는데?
Hello. Hi.
뭐냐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거.
퍼스트 블러드.
뭐 하는 거야 이게. 뭐야, 게임 하네? 와, 레넥과 나서스. 후반에 못 이기죠. 그래서 초반에 압박해놔야 돼요. 오, 쟤 딩거가 어딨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지성 top laner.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괜찮은 거 맞냐 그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뭐해, 왜 게임이 이러는 거야? 천천히 해 얘들아. 이거 지면 진짜 개쪼인 거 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야, 뒤질 뻔했네. 아니 근데 왜 게임이 이상한 거냐? 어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진짜. 야, 이 자식들아! 뭐 하는 거야?
학살 중입니다.
이거 지진 않겠지 진짜로? 어이 어이, 무섭게 하지 말라고. 우리 팀 긴장감 조성하려고 그러는 거지?
제압되었습니다.
오이 오이, 뭐 하는 거냐고. 마이 딩거 왜 이렇게 잘 컸는데? 와, 슈발 렙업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플래시 아깝다. 140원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왜 저기서 나와? 아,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이 왜 저기서 태어나냐? 뭐야 이거 개사기야 마이. 어이가 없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적을
그래, 이런 판도 있어야지. 아. 오야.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
아, 랄랄랄랄랄랄랄. 진짜 으질으질하다.